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압구정 수달입니다. 최근에 압구정 이 구역 소식 전달드리겠습니다. 조합에서는 재건축 사업의 일환으로 협력업체인 대교 컨설턴트를 통해서 단지 내 지반 조사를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부터 사월 삼일 목요일까지 실시할 예정입니다. 우천시 연장될 수 있습니다. 지하에 구멍을 뚫는 천공 작업은 지름 칠 점 육 센티미터, 깊이 삼십 미터 크기로 단지 내 열다섯 개소, 백사 동 육 호 라인 앞 등에 대해 실시되며 각 개소 약 네 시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 지반 조사를 위한 천공 작업으로 인한 소음과 약간의 분진이 발생될 것으로 예상되오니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조합원들께서 적극적으로 협력해 주시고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라고 조합장님께서 말씀하시네요. 무리 없이 또 구체적으로 진행되는 걸로 보여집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